할렐루야. 어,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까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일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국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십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할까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 이 스바라는 이 나라, 아라비아 남단에 위치한 일명 사비안 왕국으로 추정된, 추정되는데요. 지금의 예멘이라는 그런 나라를 기점으로 해서 남아라비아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그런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나라가 무역 중심의 나라예요. 무역으로 아주 큰 부를 축적한, 그래서 인도, 아프리카, 베니게 이런 데에 대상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부유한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 스바라는 나라에 대해서 욥기 일 장 십오 절, 또 시편 칠십 편 십 절, 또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 또 요엘서 삼 장 팔 절 등 이렇게 참 많은 부분에서 스바라는 그런 나라를 언급하는 그런 구절이 있는데요. 자, 이 스바라는 나라의 여왕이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서 스바라는 나라까지 이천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예요. 이천 킬로미터면 굉장히 먼 거리 아닙니까? 저 여기서 저희 지금 거주하고 있는 서울까지 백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laughs> 참 멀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거에 수배 넘는, 수배가 뭡니까? 더 넘는 그런 거리를 그 당시에 교통편도 편하지 않는데, 그렇죠. 사절단만 보낸 것이 아니라 여왕이 직접 솔로몬을 만나기, 만나기 위해서 친히 찾아왔다는 겁니다. 자, 오늘 봉독한 이 열왕기서뿐만 아니라 역대하 구 장에서도 이 스바 여왕의 방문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하는 구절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그리고 만나서 이야기한 그런 내용들을 왜 성경에서 굳이 소개하고 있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성경은요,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하나도 허투루 쓰여진 게 없거든요. 다 어떤 목적과 뜻이 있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왜 스바 여왕의 방문, 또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서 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가? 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까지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셨는가? 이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먼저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시작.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스바 왕은요, 솔로몬의 지혜로 인해서 크게 놀랐고 또 솔로몬의 왕궁을 보면서 크게 놀랐습니다. 문헌에 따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생화다라고 대답했다는 거죠. 뭐 이런 식의 뭐 질문과 답변 뭐 이런 것들을 쭉 소개해 놓은 그런 문헌이 있는데, 어쨌든 스바 여왕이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질문해보고 답을 들으면서 놀랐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역대기하 구 장에 보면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의 내용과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어, 역대하 구 장 말씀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비슷하니까 한번 함께 비교해 보십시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렇듯 스바의 왕이 놀라워하는 반응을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써놨죠. 성경은요, 이런 스바의 왕의 말을 빗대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베풀으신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솔로몬이 누린 축복, 솔로몬이 누리고 있었던 그 놀라운 축복들, 중요한 것은요, 그 모든 것들은 솔로몬이 기도했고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결과로 솔로몬이 누리게 된 축복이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는 거죠. 역대 일 장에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 뭐 요즘에 이 일천 번제 뭐 천일 동안 나눠서 드리는 그런 헌금으로 그렇게 인식하기도 하고, 또 어떤 본문에 보면요, 한꺼번에 천 마리의 번제를 드렸다 뭐 이렇게 기록도 돼 있는데, 여러분 어떤 것이든지 간에 정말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드렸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 정성껏 하나님께 예배한 이 솔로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꿈에 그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가 구하는 거 내가 다 들어주겠다. 네가 뭘 원하니? 라고 물어보셨을 때, 그럼 솔로몬에게 그렇게 간, 그렇게 물어보시는 하나님의 이 질문에 대해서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다 달라고 그랬나요? 흔히 지혜를 달라고 이렇게 우리 기억하고 있는데, 정확하게는요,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백성들을 맡기셨는데 이 백성들을 잘 그들을 음 뭐랄까요 판결하고 또 이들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역대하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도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지혜는 물론이고 보너스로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분명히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이 모든 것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백성들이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때에 이루십니다. 무엇보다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영국 캔터베리 대주교를 지냈던 윌리엄 템플이라는 감독이 있습니다. 이분이 캠브리지 대학의 설교 부탁을 받고 나서 그곳에 그, 그 인테리들, 또 세계적 명문대학이고 또 석학들이 모여있는 그 대학교에 가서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 한참 고민하다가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설교를 다 마친 후에 한 청년이 이렇게 따지면서 물어봤대요. 지금이 도대체 어떤 시대인데 기도가 응답된다는 그런 말을 하는 겁니까? 기도가 응답되는 건 다 우연이라고, 어쩌다 그렇게 되는 거라고, 기도가 응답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막 그렇게 따졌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템플 감독이 그 청년에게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어, 그래, 자네 말은 일리가 있네. 하지만 기도할 때에 자네가 말하는 그 우연도 일어나는 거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우연조차 일어나지 않는다네. 그래서 나는 오늘도 기도할 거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그런, 이런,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깨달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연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기도한 사람들은 압니다. 이것이 기도응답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임을 알고 고백한다는 거죠. 간절히 바라는 것은 매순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충분하게 경험하는 그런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본문 다시 들어와서 본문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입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솔로몬에 대한 소문의 진상을 확인하고 놀랐던 이 스바 여왕에 대해서 묘사하면서 오늘 본문 오 절에 보시면 크게 감동되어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아까 봉독드렸던 역대하 구 장 사 절에 보면 이 크게 감동되어라는 이 구절을 정신이 황홀하여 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웰로, 하야, 오드바흐, 루아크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게 직역을 하자면 정신이 하나도 없다라는 뜻인데요. 성경에 보면 이 웰로, 하야, 오드바흐, 루아흐라는 이 표현이요, 두 군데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 세 군데에 이 문장이 쓰였다는 거죠. 자, 그 중에 하나가 여호수아서 이 장 십일 절인데 우리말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나니. 이 말은요, 여리고성에 있었던 기생 라합이 했던 말인데, 여리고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하신 일들을 듣고, 예를 들자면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던 일, 또 지난주에 수예배 때 언급해드렸죠. 요단 동쪽 아모리 두 왕 시혼과 옥이라는 왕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승리케 하셨던 그 놀라운 사건을 듣고 나서 두려워 지금 떨고 있다. 그들의 마음이 다 녹아버렸고 지금 정신을 잃었다. 이런 얘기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또 다른 곳은요, 여호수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인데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 똑같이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더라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요단 이번에 서쪽에 아모리 모든 왕들과 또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는 그 사건, 물이 다 말라버리고 그렇게 육지처럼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던 그 사건을 듣고 나서 이 왕들이 두려워 떨었다. 정신, 마음이 다 녹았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다. 이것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역대하 구 장 사 절 또 열왕기상 십 장에 오늘 기록된 스바 여왕의 마음 상태, 정신이 황홀하여 뭐 이런 구절은요, 지금 스바 여왕이 볼 때 솔로몬의 이 지혜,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모든 상황들은 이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이것을 깨닫고 두려워 떨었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마치 가나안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던 그 이야기를 듣고서 두려워 떨었던 것처럼, 요단 서편의 여러 왕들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승리케 하셨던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두려워 떨었던 것처럼 스바의 왕 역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심으로 그 놀라운 지혜를 지금 솔로몬이 발휘하고 있구나. 하나님 정말 놀라우신 분이다. 이런 마음으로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무슨 걸 의미합니까? 솔로몬 때문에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아니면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이 스바의 왕이 두려워 마음이 녹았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스바의 왕이 놀라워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확인시켜주고 있다는 거죠. 솔로몬이 대단해서, 솔로몬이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지혜로운 삶을 살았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하게 허락하신 지혜로 말미암아 그가 놀라운 능력을 발휘했다. 그래서 스바의 왕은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마음이 녹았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솔로몬은요, 착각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자신의 지혜가 자신의 능력인 양 내 건 거라고 착각하면서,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처음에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 지혜를 바르게 활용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헛된 것을 추구하고 자기의 만족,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 지혜를 그릇 활용하기 시작하잖아요. 물론 나중에 내가 그동안 살았던 모든 시간 돌이켜보니까 다 헛됐다라고 그렇게 회개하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들, 그 지혜들, 그릇 시간, 활용했던 시간이 너무 많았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 무엇이 있습니까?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그렇습니다. 내가 가진 거 내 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믿고 하나님 뜻 안에서 바르게 활용할 수 있을 때에 여러분, 그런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잘못하면요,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인생을 헛되게 낭비하는 그런 전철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늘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언제나 묻고 또 그래서 바르게 활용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살펴볼 것은 오늘 본문 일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볼까요? 시작! 스바의 여왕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경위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데 우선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땅에서 스바라는 나라까지 거리가 몇천 킬로? 이천 킬로 넘는, 이게 지금처럼 교통이 잘 발달된 그런 시대도 아니고 티비나 인터넷이 있는 그런 시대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먼 거리까지 솔로몬의 명성이 자자하게 소문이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그 소문을 들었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생겼는데, 이게 솔로몬 왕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이게 한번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 호기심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아니면 내가 풀지 못하는 어떤 문제가 있는데 내 생각, 내 주변 사람들의 지혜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는데 지혜자로 소문난, 듣자하니 솔로몬이 참 지혜가 많다던데 그에게 가서 이 문제의 해결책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해답을 얻기 위해서 찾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바가 외교 또 무역으로 아주 부유한 나라, 나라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가만 소문을 들어보니까 솔로몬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 우리나라에게 더 유익하겠다. 그러니 친선조약 맺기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그렇게 솔로몬에게 찾아갔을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겠죠. 어떤 이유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콕 집어서 스바의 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어떤 중요한 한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이 진짜인지 확인해보려고. 솔로몬의 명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앞부분의 구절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본문 구 절에 보면요. 정말 당신 대단합니다. 당신 지혜가 정말 어우 대단합니다. 솔로몬을 높인 게 아니라 스바의 왕이 뭐 어떻게 고백하고 있죠? 모든 것을 다 확인한 스바의 왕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뻐하고 계시고 당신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 그리고 그에게 지혜를 허락하신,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대단한 나라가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솔로몬과 같은 그런 복된 쓰임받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고. 누군가가 저에게 어, 당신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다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역사하신 걸 내가 경험하고 있다고. 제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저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거 정말 복된 삶 아닙니까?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삶이 그런 삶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와, 저 사람 대단해. 영일교회 참 멋져. 우리가 드러나고 우리 영일교회 드러나는 그런 거, 이거 문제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그게 진짜라는 겁니다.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려면 나를 드러내는, 나를 자랑하는 우리의 습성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주님만 드러나실 수 있도록 매 순간 겸손하게 나를 내어드릴 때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솔로몬처럼 이후에 교만해져서 헛된 시간 보냈던 솔로몬 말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지혜로 함께 하시고 정말 놀라운 은혜로 세우셨던 이 솔로몬의 이 지금의 모습처럼 세상에 부러움이 되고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도 내가 혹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삶은 없었는지, 나 때문에 혹시 어떤 사람의 믿음이 어떤, 어떤 사람의 그런 삶, 삶의 방향이 하나님에서 좀 멀어지는 그런 일은 없었는지, 오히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끔 도와줘야 되는데 그걸 방해한 그런 나의 말과 행동은 없었는지 스스로 돌아보면서 하나님, 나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시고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또 주님의 뜻을 함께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제가 되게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간구하면서 우리 이 찬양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함께 고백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